네, 오늘 토론회는 인천자치경찰제 출범 이 년차를 맞아 그간의 성과를 공유하고 각계 전문가와 시민들의 폭넓은 의견 수렴을 통해서 인천자치경찰제 발전 방향 도출을 위한 공론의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천자치경찰제 그동안의 성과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해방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날 미 군정 치하에서 경찰 조직이 처음 출발했고, 천구백사십오 년 출발한 시점을 봤을 때 내일 이십일일이 바로 칠십칠 년째 되는 날입니다. 모든 조직과 제도는 자체적으로 나름대로 생명력을 가지고 있고 만들어 놓으면 스스로 갈 길을 찾아서 가게 되는데, 저희 자-, 지방 그 자치경찰제 같은 경우는 위원회만 하나 만들고 하부 조직이 없다 보니까 손발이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고 하나의 박제된 제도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어, 확고하게 어, 정착된 어, 자치경찰이 한국 또 이 인천에서 어, 뿌리를 좀 내리면 좋겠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에서 일 호 사업으로 공교육 미참여 아동 전수조사와 합동점검을 대대적으로 실시해 주신 덕분에 아동학대 신고 건수가 십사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도 의미 있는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 일일 자치경찰제가 정식으로 막이 오른 후 자치경찰위원회가 아동, 여성 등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다양한 지역 맞춤형 시책들을 시행하고 치안 현장 방문 등 적극적인 소통 행보를 이어가면서 자치경찰 컨트롤 타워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토론회가 자치경찰제 관련 논의의 폭을 넓혀 자치경찰의 길을 밝히는 등 등불이 되고 제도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인천자치경찰위원회 운영 성과와 향후 과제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학교폭력 적극 대응 및 신고 활성화로 학교폭력 검거 건수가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인천의 가정폭력, 스토킹 등 여성 상대 범죄율이 전국 평균을 상회함에 따라서 이십이 년 삼월 위원회 심의 의결을 통해 함께 만드는 여성안심도시 인천을 이 호 사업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저렇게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다. 즉 그 개인의 안전을 뛰어넘어 개인을 안심시켜야만 이제는 치안이 안정적이다라는 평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지만 경찰관서에 오는 게 상당히 두렵기도 하고요. 시민들은 좀 멉니다. 우리가 조금 더 주민들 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저런 사업을 시범적으로 해봤으면 합니다.
어, 좌뇌 쪽은 국가경찰이고요. 우뇌 쪽은 이 자치경찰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도경찰청, 경찰서, 그다음에 지구대 파출소는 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조는 뭐냐면은 좌뇌와 우뇌가 옛날에는 이제 다 합쳐져 있었죠. 한 몸이었습니다. 뇌도 하나였는데 지금은 좌뇌와 우뇌가 쪼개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몸은 하나인데 뇌가 쪼개져 있어서 사실 이 몸들이 좀 피곤하다고 말해야 되나? 국가경찰은 아무래도 수사나 이쪽은 이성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되고 또 엄격함이라든가 이 합리적인 판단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좌뇌처럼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자치경찰은 우뇌, 어머니같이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주민과 이 밀접하게 움직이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지구대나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경찰관들의 하시는 업무를 보면 사실 뭐 일반 수사경찰하고 좀 달리 민생 치안 부분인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뭐 교통사고 나도 나가시고 일일이 신고 들어오면 출동하시고 거기에 이제 일반 주민들 민원도 좀 대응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을 보면 지금 하시는 일 자체가 저희 인천시 자치경찰위원회가 맡은 그런 민생 치안 부분하고 굉장히 거의 대부분 똑같습니다. 근데 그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직도 이제 자치경찰은 아니시고 국가경찰이시거든요.
국가경찰 예산은 어차피 획일적으로 정해지고 국가 그러니까 본청에서 하는 사업에 맞춰가지고 예산이 편성되다 보니까 일선에서 필요한 사업이나 해야 할 일에 대한 예산 자체가 편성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서장이 무슨 일을 할 때 야 이거 필요한데 이거 한번 해봐 이러면 결국은 이제 뭐 구청 가서 아니면 군청, 시청 가서 이제 지원을 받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은 직원들대로 지치고 구청은 왜 우리 일 아닌데 우리 돈 써야 되냐 이러고.
저는 이 분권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조직 분권과 재정 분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없이는 그 자치경찰제의 조기 정착, 안정화, 저는 그렇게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국가경찰과 지방경찰, 인천경찰을 분리해서 이원화시켜야 됩니다. 자치경찰의 선발과 모집, 인사권, 징계권 등 임용권 전체를 우리 그 지방정부에 그 이양해야 됩니다.
아예 경찰법과 독립된 자치경찰법을 만들자라고 하는 주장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런 이유는 어, 아시는 바처럼 세월호 사건 때문에 해경이 해체가 돼서 해양경비 안전본부 시절이 있었고요. 그랬다가 인천 시민과 정치권이 모두 나서가지고 해경을 부활하고 인천으로 다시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나온 성과가 해양경찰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해양경찰은 육상경찰하고는 업무의 특성, 차별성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외청과 더불어서 독자적인 독립적 법률이 생겼거든요.
모든 국가 사무가 그렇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생각을 합니다. 지방의 관점에서 보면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합니다. 그리고 옆 동네하고 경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혁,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고 혁신이 되는 거죠. 그 대한민국의 치안이 굉장히 지금까지 잘 돼 있는 겁니다. 그 국가경찰이 그동안 잘 했어요. 했는데 이제 주민의 그 안전을 위해서 관점을 바꾸는 그게 이제 그 지방시대, 자치시대에서의 그 치안행정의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국가경찰은 좀 더 큰 일을 하시고 우리 생활 치안에 관련된 거는 지방에 맡겨라.
오늘 토론회를 통해 인천자치경찰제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을 전문가들과 함께 고민해 봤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토론회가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안전한 인천시가 되는데 디딤돌이 됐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